자, 오늘 교환 여러분 보시면 40일이 지난 후, 시작! 40일이 지난 후 그랬습니다. 예. 6절 말씀에 보면 40일을 지나서 노아의 홍수가 물이 며칠 동안 잠겨 있었냐면 완벽하게 잠긴 게 150일 동안이야. 150일이 물이 쫙 잠겼어. 그래서 그 3절 말씀에 보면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50일 이후에 줄어들고, 그래서 그러니까 150일 동안 잠겼다가 그때부터 줄기 시작한 거야. 그리고 나서 40일이 지난 다음에, 그게 이제 6절입니다. 아, 그거는 40일은 좀 훈련의 숫자예요. 40년 광야 생활, 40일 금식기도, 예수님께서 40일 금식기도 하시고 마귀에게 시험 받으시고, 이 40일은 훈련이에요. 그래서 40일이라고 하는 숫자가 꼭 40일이라기보다도 40일이 지났단 말은 광야가 지난 다음에, 훈련이 지난 다음에, 아무리 힘들어도 그 고난이 지난 다음에 새날이 밝아온다. 비둘기가 새싹을 하나 딱 물고 온다. 이게 새날이 밝아왔다는 거지. 아멘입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어렵잖아요. 누구나 다 어려워. 누구나 다 어렵고 힘든 현장을 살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경제적으로 어렵고, 또 어떤 분은 뭐 암이 걸려가지고 암과 싸운다고 어렵고, 뭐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혼자 사는 거 힘든 시대가 왔어. 혼자 못 살아요. 그래서 목장이 필요한 거예요. 이 목장 모임에 안 가시는 분들은 그냥 자기를 포기한 사람이에요. 내가 볼 때 둘 중에 하나, 세상이 너무 좋든지 신앙생활 안 하는 거예요. 세상이 좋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 하나는 뭐냐면 자기를 포기한 거예요. 정말 힘들고 가고 싶지만 에라 막 그냥 이렇게 그냥 죽지, 이렇게 포기한 사람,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목장에 안 오는 거예요. 그러시면 안 돼. 그는 영적 우울증에 걸린 거예요. 우울증 걸린 사람이 안 나가고 사람 만나기 싫고 그냥 자포자기하고 그냥 죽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은 그렇게 죽으면 거듭난 사람의 모습이 아니에요. 산 사람은 비둘기 신자가 돼야지 까마귀 신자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비둘기는 계속 날아갔다가 방주로 돌아오고, 다시 보내니까 다시 방주로 들어오고, 다시 보내니까 잎사귀 가지고 들어오고, 다시 보내니까 안 왔어. 안 온 거는 내 멋대로 사는 게 아니라 새날이 밝아왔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 나가고 다시 들어와서 교회에서 재충전하고, 계속 나가서 다시 재충전하고, 그러다가 안 들어오는 날이 뭐냐면 주님 재림하시는 날, 영원한 세계에 들어갔다는 거야. 그리고 무지개가 나오잖아요, 여기에. 할렐루야. 40일이 지난 후에, 그 첫째 의미는 고통의 시간이 지난 후에. 무슨 시간이? 고통의 시간이. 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뭐 하셨어? 기억하셨어요. 그래, 하나님 어떤 분? 옳지, 기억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해 주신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잊어버리셨나 봐. 내가 병신해서 이렇게 고민하고 이렇게 아파 죽겠는데 하나님이 계신 거야 안 계신 거야? 아니야. 40일이 지난 후에 40일 동안 기억하셨어. 150일 동안 기억하셨어. 1년 동안 비가 쏟아졌을 때 다 기억하셨어. 아니, 비가 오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셔요. 기억하셨다. 여러분을 다 기억하고 계심을 믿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잊어버린 적이 없어. 내가 잊어버렸지. 우리는 지금 기억해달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 얼마나 기억해달라고 이름도 어디다가 그렇게 새기는지 몰라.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어디 가기만 하면 그냥 이름 새겨, 이름 새겨. 허다못해 성지순례 가면 거기는 반바지 입고는 못 들어와. 긴 바지 입어야 되고. 그래서 앞에서 문 입구에서 앞치마 같은 걸 남자들도 다 둘러서 반바지 입은 사람한테 그렇게 해서 경건하게 들어가는 거야. 우리는 키파가 필요 없는데 임시로 쓰는 키파도 주어. 이렇게 머리에다 쓰라고. 그렇게 경건한 자세에 탁 들어가 보면 한국 사람이 이름 새겨놨어. 아, 참 낯이 뜨거워요. 뭐라는 거야? 나 왔다 갔다 이 말이야. 그 네 왔다 간 거하고 이 성물에다가 대한민국 한글 글씨를 쓴 거하고 이 나라 망신이지. 그러나 그 속마음은 기억해달라는 거잖아. 사람이 기억하는 거는 물망초예요. 나를 잊지 마오. 그게 물망초라는 거 알죠? 독일의 전래 동화잖아. 저 먼 섬에 꽃이 만발해 있는 거야. 그래서 애인한테 내가 저 꽃을 꺾어줄게. 그리고는 수영으로 간다고. 확, 확, 확. 그래서 다 도착해가지고 꽃을 하나 딱 구해가지고 그 다음에 한 손으로 다시 돌아오는 거야. 그런데 급물살에 의해 가지고 이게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래서 꽃을 자기 애인한테 던져주는 거야. 날 잊지 마오. 그게 물망초야. 기억해 달라는 거잖아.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힘든 광야라도 40일이 지난 후에, 고통의 시간이 지난 후에 깜빡 잊어버렸다 얘야. 그러지 않으신다고. <laughs> 내가 홍수를 만나게 하고 방주에다 집어넣었는데 내가 미안하다. 그러니까 나중에 뚜껑 열어보니까 노아의 여덟 식구가 다 죽었어. 동물이 다 말라 죽고. 절대 그런 일이 없다. 하나님은 여러분 기억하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새날이 다가온다는 거야. 에? 비둘기가 새싹을 입고 왔으니까, 물고 왔으니까 새날이 다가오는 거야. 우리 노아의 홍수 사건을 알잖아. 그래가지고 물 바깥으로 쫙 나가고 동물들이 그냥 전부 산아래로 공중공중 뛰어내려가고 노아의 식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무지개가 쫙 새날이 더 왔. 새날. 믿습니까? 깨어라 일어나라 달리다굼 일어나라.
일어나라 죄악에 잠자던 영혼아, 달리다금 깨어라, 일어나 걸으라. 어둠은 물러가고 새날이 다가오네. 주님 오실 날 멀지 않았네. 어둠 속에 잠자던 영혼 일어나라, 일어나 걸어라, 달리다금 일어나라. 뭐 혼자 리사이틀 할 것 같아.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예배를 드림으로써 새날이 시작돼요. 40일 이후에. 나중에 다음 주에 다 볼 겁니다. 응? 짐승들을 다 하나님 앞에 번제를 바치면서 그때 무지개가 쫙, 이 무지개는 어떤 분이 그러는데 원래 이렇게 반이 원원이 아니고 원래 하늘에서 쳐다보면 동그란 거래. 우리가 땅에서 보니까 반반 보이는데 위에서 보면 동그란 거래. 그래서 저 무지개를 볼 때마다 하나님이 반쪽을 가지고 계시고 반쪽을 우리에게 주셔서 너와 나는 신랑 신부 언약의 백성이다. 그랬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무지개는 언약이야. 우리는 언약의 백성이야. 우리는 언약의 하나님이시고, 할렐루야. 예배를 이렇게 드리는 여러분은 너무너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거예요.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제가 이렇게 목회를 이제 쫙 정리하면서 인생을 볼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고 물어보면 영혼군의 제자 삼는 거지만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에서 예배다. 예배를 드린다는 거는 이게 엄청난 거구나. 내가 성경을 연구하면서 마지막 정리를 해가면서 보니까 예배를 드린다는 거는 하나님이 제일 중요하다는 신앙 고백이거든. 그 이상의 확실한 고백이 어디 있어요? 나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최고로 중요하시고 최고로 으뜸이시고 최고로 먼저이시고 거기다가 먼저 당신한테 내가 모든 걸 드리겠습니다가 예배라고. 그리고 출발하는 거야. 그래서 모든 아브라함도 그랬고 어디 곳곳에 가면서 상수리나무에도 제단을 쌓고 어디에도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는 거죠. 예배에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까마귀와 비둘기를 통해서 홍수 이후에 물이 점점 감소하게 됨을 분별하게 되는 8장 이제 보게 되는데, 이 홍수 이후에 땅이 물이 얼마나 감소했는지를 보기 위해서 노아가 까마귀와 비둘기를 사용하죠. 두 새의 움직임을 설명해 보니까 까마귀는 날아가서 돌아왔어요? 안 돌아왔어요? 안 돌아왔어요.
7절 말씀에 보면 까마귀를 내놓음에 까마귀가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 왕래하였더라. 왕래란 말은 바깥에 무태고 그 다음에 방주로 왕래한 게 아니라 그냥 바깥에서만 돌아다닌 거야. 거기에 보면 제가 그 요약지에 나와 있죠. 그렇지만은 비둘기는 좀 달랐어. 비둘기는 이건 깨끗한 동물이거든. 그래서 예수님께서 비둘기처럼 슬기롭고 깨끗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더러워서 못 앉는 거야. 그러니까 비둘기는 어떻게 했냐면 다시 방주를 두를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다시 나가고 일주일 뒤에. 그러니까 다시 들어올 때는 ip사귀를 가지고 들어오고 다시 일주일 뒤에 내보냈더니 안 돌아왔다. 그러면 묻이 깨끗해졌다는 거잖아. 새날이 밝았다는 거야. 이게 비둘기 신앙이거든. 근데 이 까마귀 신앙은 그냥 처음에 날아가서 그냥 안 들어와. 왜냐면 뭐 동물도 죽었을 거고 뭐 사람도 죽었을 거고 그러니까 그 떠다니는 곳에 그냥 들에 앉아가지고 발톱을 갖다 박아놓고 먹는 거야. 이 두 신앙을 우리가 지금 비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까마귀 신앙이냐 비둘기 신앙이냐. 뭐 오늘도 새가족 목장하는 거 보니까 2년 전에 등록했다가 새로 다시 시작하신 분 그래요. 그래서 이제 다시 오시니까 얼마나 감사해. 근데 이제 한번 이게 나가가지고 세상 맛에 걸려들어가지고 그냥 발톱을 세상에다가 확 박아놓고 세상 거 먹는다고 까마귀처럼 그렇게 세상을 사는 사람이 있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때문에. 그러나 비둘기 신자는 항상 가나안 이 방주에서 재충전. 비둘기는 벌써 아마 노아의 식구들이 비둘기를 훈련하기 위해서 매일 밥을 주면서 이렇게 깃을 닦아주면서 훈련을 시키면서 교감을 나눴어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야. 비둘기 신자는, 거듭난 신자는 하나님이 착하다 그러고 늘 만져주시고 말씀 먹여주시고 상공부 시켜주고 기도하고 이 목사를 통해서 훈련하게 만들어가지고 그리고 딱 날려보내면 비전을 가지고 날아다닌다고. 그냥 날아다니는 게 아니고, 그냥 학교 가는 게 아니고, 그냥 직장 가는 게 아니고 왜 가는지 알고 다니는 거야. 그래서 다시 들어와야지 방주로. 여기 방주 안 두르고 새날이 밝은 거는 이거는 예수님의 재림하시는 날 하나님의 나라 구속사로 완성을 얘기하는 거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야. 감람나무 잎사귀를 가져왔다는 것은 심판 후에 부활의 생명, 죽음 이후에 새 생명이 시작됐다는 뜻이야. 그래서 오늘 우리는 비둘기 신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말씀 끝. 야, 다 16분 만에 끝냈어. 16분이야. 하브루타 1번 시작. 심판의 날에도 까마귀는 먹을 것이 있었습니다. 광야를 살면서도 고통을 느끼지 않고 살아가는 얼굴이 두껍고 부끄러움이 없는 뻔뻔스럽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혹 나는 까마귀과는 아닙니까?
아이, 목사님 저는 영문과예요. <laughs> 그게 아니고 까마귀과는 아니냐는 거야. 아, 여기 까마귀과는 여기 안 왔지. 까마귀과는 아니야. 까만 옷 입었다고 까마귀과도 아니고 우리는 다 비둘기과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비둘기의 눈은 언제나 생명을 찾습니다. 심판의 날에도 그는 생명을 찾아 늘 두리번거립니다. 환난 날에도 우리는 구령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아버지의 갈망인 전도, sonship과 양육, kingship에 마음을 두어야 합니다. 나는 오늘 무엇을 찾아 목말라 하고 있습니까? 비둘기 신자라면 찾아 나가야 되잖아. 생명을 찾아야 되잖아. 터전을 찾아야 되잖아. 하나님의 나라 구속사가 이루어지는 구령의 열정을 가지고 영혼을 살리려고 나가야 되잖아. 그래서 sonship, 예수 그리스도의 씨를 번성시키고 kingship, 왕권을 가지고 섬기면서 훈련받으면서 그들을 세워가는 sonship과 kingship을 가지고 사람 살리는 그런 것에 목말라 해야 된다. 제가 아까 목자 목녀로 헌신도 하세요. 중학생서부터는 이 다음에 결혼을 지금부터 기도하되 목자로서의 헌신을 기도하시고, 또 우리 자매 학생 여중학생들은 목녀로서 헌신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고, 그렇게 되기를 바래요. 그게 꿈이에요. 그게 바로 비둘기 신자예요. 자, 세 번째 시작. 구원의 때, 은혜의 때가 있습니다. 내 삶에 주시는 은혜의 기회들을 나는 잘 활용하고 있습니까? 지금 나는 어느 과정, 우리 출애굽 알죠? 출애굽 프로세스, 구정의 과정, 구원의 과정, 어느 과정을 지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지금 이제 구원의 때고 은혜의 때인데, 출애굽 과정은 보고 듣고 알고 시작! 보고 듣고 알고 내려가서 건져내고 인도하여 데려가려 하노라. 보고 듣고 알고 내려가서 모세를 통해서 내려가고 목자를 통해서 내려가고 건져내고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원해내고, 그 다음에 인도해 가는 장소가 홍해, 광야, 시내산이지. 홍해는 세례, 광야는 훈련, 시내산은 말씀. 그리고 데려가서 성막, 예배. 그 예배가 중요하다고. 그리고 하나님의 대행자로 나가는 거지. 나는 이 출애굽기의 프로세스에 어디에 와 있냐는 거야. 우리는 어디에 있어야 되느냐면 세례 이미 홍해를 넘어가야 돼. 광야, 다섯 가지 광야, 기대치가 어긋날 때 수르 광야, 쓴물, 막대기 십자가를 적용하고 회개하고, 그 다음에 신광야, 양식이 떨어졌을 때 하나님이 공급자라는 걸 알고 만나를 먹고 살고, 그 다음에 르비딤 광야, 물이 목말랐을 때 반석을 깨서 그리스도께서 반석을 깨서 생수를 마셔서 성령의 생수를 마시고 살고, 또 하나의 르비딤은 아말렉이 쳐들어왔을 때 아까 같이 모세와 아론과 훌이 기도하면서 그 원수를 이기고, 그 다음에 시내 광야, 즉 담임 목사, 즉 모세가 200만을 상담하는데 1000부장, 100부장, 50부장, 10부장을 세워서 리더십을 이양하고 같이 드림팀으로 하나님의 나라 구속사를 위해서 동력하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시내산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통치하는 방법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나라가 대통령이 통치하려면 사상교육을 하는 거야. 그래서 방송을 장악하는 거야. 방송을 들어보면 이게 전부 친정부 방송일 수밖에 없는 거야. 그건 어쩔 수가 없어. 보수 정권이 대통령이 되면 방송이 다 보수 방송이야. 근데 지금은 약간 좌파 방송이니까 모든 게 좌파 방송. 그건 뭐냐면 말씀을 가지고 이 나라를 통치하겠다는 거야. 이게 무서운 거야. 누가 통치하냐. 사상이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도 우리를 다스리실 때 말씀을 가지고 다스리는 거야. 하나님의 백성들이 말씀을 모르면 당신의 옳은 대로 말할 거 아니겠어. 그러면 뭐, 그런데 메신저 모세를 통해서 목자를 통해서 메시지를 주고 이 드림팀을 이끌어갈 때 말씀이 안 들어가면 여러분 자기 생각 가지고 얘기하지. 아주 점잖게는 아주 상식을 가지고 얘기도 할 수도 있고, 아주 모난 사람은 아주 혈기를 부리면서 주장하면서 갈 수도 있고, 그러나 우리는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의 법 앞에 통치를 받아 그게 시내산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성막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고 날마다 예배 드리고 날마다 주님을 경험하고 날마다 주님의 체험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 구속사를 위해서 나가는 것이다. 그러면 우리의 영적 위치는 어디쯤 와 있어야 되냐면 성막에 와 있어야 된다. 이제 말씀을 이미 지나갔다, 말씀 붙잡았다, 우리는 예배를 드려야 된다. 할렐루야. 우리의 출애굽기 프로세스는 거기에 해야 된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건 뭘까? 너를 통해서 구속사를 이루고 싶다. 그것이 행복잔치와 행복축제야. 행복잔치 축제는 그냥 이벤트가 아니야. 그냥 행사가 아니에요. 본질이에요. 그거 이상 중요한 게 없어요. 그래서 사람 살리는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하셔야 해요. 아멘입니까? 옳지. 우리 한번 기도해요.